안녕하세요. 앳홈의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자녀 세대가 있는 신축 빌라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장점이 이제 전액이 대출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제 무입으로도 가능하니까 유심히 한번 봐주세요. 먼저 외관부터 보시겠는데요. 두 개 동에 19세대 거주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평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이제 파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필로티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또 외부 주차도 가능하니까 이제 세대당 원래 한 대씩은 기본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입구 쭉 따라 들어가시면 렉산이 설치가 된 이제 비 오면 이제 가림막이 되니까 아주 유용한 것 같습니다. 이제 옆으로 입구 들어가 보시는데요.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지 않은 동인데 단차가 낮아서 다니시기에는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복도의 창호도 아주 크고요. 이제 여기 보실 세대는 여기 2층입니다. 이렇게 전실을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신발장 이제 3칸 길게 들어있고요. 바닥하고 측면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이제 중문 열고 들어가실 텐데 딱 들어서면 아기자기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곳입니다. 오른쪽에 방이 먼저 있는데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벽지를 다 실크 벽지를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나가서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물튀김 방지할 수 있는 파티션 들어있고요. 또 레인 샤워기가 아주 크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더카운터 세면기랑 양변기 같이 있고요. 이제 거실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가 전용이 15.5평입니다. 그리고 실사용이 24평형이고요. 그래서 아주 넓다는 느낌보다는 아늑한 느낌 들죠. 그리고 앞에 텃밭도 있어서 동간의 거리감도 있고 좀 편안하게 앞에 여유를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측면에 코맥스 월 패드 들어있고요. 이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은 기역자형이고 이제 여기가 식탁 자리죠. 식탁 등이 들어있고요. 또 식탁 자리 이게 슬라이딩이에요. 그래서 안으로 집어넣으시면 이제 공간 확보를 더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왼쪽에는 냉장고 2개 들어갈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레인 조명 들어있고요. 또 싱크볼이 코너에 있어요. 그리고 3구 가스쿠탑하고 후드 같이 있고요. 환기창 정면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1등급이고요. 빨래 건조할 수 있게 시공도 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메인 안방을 보실 건데요. 여기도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돌아서 보시면 이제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여기도 언더 카운터를 썼는데 이제 샤워기가 같이 일체형으로 들어 있습니다. 세면대 일체형이고요. 양변기 젠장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제 중간방 하나 더 보실 건데요. 여기도 다 톤이 밝은 톤이라 분위기가 좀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마루는 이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외부부터 내부까지 쭉 보셨는데요. 여기는 요 앞에 하천이 있어요. 돌다리를 건너면 체육공원이 있는데 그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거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보로 6, 7분대에 일반 버스, 광역버스로 해서 양재나 성남으로 가실 수 있는 노선이 있으니까 그것도 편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중요한 거는 분양가인데요. 이곳은 1억 8,500입니다. 또 전액 대출로 해서 무입 가능하게 그런 상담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